자, 유하, 오늘은 허저버가 아닌 에픽세븐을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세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맨땅, 그러니까 계정을 생성하고 시작하는 거, 자기가 직접 생성하고 시작하는 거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리세계를 사는 게 있고, 세 번째는 이제 아이디팜으로 가서 진행계, 어느 정도 진행된 계정을 사는 게 있는데, 어, 뒤로 갈수록 저는 가장 추천해요. 어, 이 맨땅으로 시작하는 것보다 리세계가 훨씬 좋고, 리세계보다는 이제 진행계가 훨씬 더 좋아요. 근데 시작하는 데 있어서 이게 자기한테 맞는 게임인지 아닌지를 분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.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일단은 어, 맨땅으로도 라도 좋으니까 여기 계정을 만든 다음에 직접 가서 게임을 좀 해봐. 보관 같은 데 가서 이제 캐릭터들 스킬 같은 것도 좀 구경해보고, 일러스트 같은 것도 좀 구경해보고, 어, 그러고 나서 자기가 뭐 마음에 드는 캐릭터가 있다, 아니면은 자기가 이 게임이 좀 입맛에 맞는 것 같다 하면은 그때 시작하는 거 추천하는데, 개인적으로는 좀 다이다이 게임을 즐겨하는 사람이 하면은 좋은 것 같아요. 다이다이, 예를 들어서 뭐 스타크래프트, 아니면은 뭐 철권, 아니면은 뭐 하스스톤, 이런 류는 이제 사람 대 사람으로 게임을 많이 하잖아요. 아니면은 뭐 약간 제이알피지의 턴, 턴제 게임들, 이런 것들 사람들이 좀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, 네, 게임이 많이 맵습니다. 이게 상위권으로 가고 싶으면 하면 가고 싶어 할수록 돈이 더 많이 깨지는 게임이니까 그런 거를 최소화시키려고 이제 진행계나 아니면은 뭐 리세계 같은 걸 사서 하려고 하는데, 일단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삼 다시 이까지 해서 아레나까지 좀 열고서 이렇게 맨땅계를 만들어 놨는데, 어, 보시면 해야 할 숙제들이 진짜 뒤지게 많습니다. 여기 일단 아레나부터 당장 마스터로 보내놔야 하고, 그 다음에 심연도 이거 하루에 세 판씩인가 할 수 있는데, 어, 이것도 다 밀어야 하고, 미궁도 지금 보면 한 달에 한 번씩 악몽 미궁을 열어야 하는데, 이것도 그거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따로 뭐 영상을 찍어서 뭐 막 가이드를 만들든지 하고, 어, 근데 만약에 자기가 입맛에 이 게임이 맞다, 별로 맨땅계는 추천 안 하는 이유가 나중에 가면은 얻고 싶은 캐릭터들이 너무 많아져. 출시된 여기 빛 어둠 있죠? 이게 월간 캐릭터라고 해서 에픽세븐에서 값어치들이 좀 높아요, 많이. 지금 오성 캐릭터들 나온 것만 해도 사십 명인가? 음, 이렇게 있는데, 월간 캐릭터를 이제 뽑으려고 하면은 신비재화라는 게 드는데, 얘네들 천장 치는데 이 신비 갈피를 이제 한 구십만 원인가 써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캐릭터를 뽑을 때마다 다 천장을 칠 건 아니지만 한 마리당 구십만 원이라고 생각하면은 돈이 상당히 많이 깨지잖아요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리세계나 이제 아니면은 뭐 진행계 같은 거를 많이들 사서 시작을 하곤 합니다. 음, 그 시장에서 만들어 놓은 계정들이 좀 있어요. 여기에 지금 한국 서버는 없는데 보통 그래도 글로벌 서버를 많이 찾아가죠. 한국 사람들은 한국 서버 다음으로. 어, 여기에서 이제 뭐 자기가 좀 마음에 들었던 캐릭터도 이렇게 담아서 사는 것도 방법인데, 뭐 대충 한번 담아볼까요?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면 아, 안 나오네요. 없다고 나오네요. 그냥 해랑대 하나만 넣어볼게요. 지금 가, 가장 핫한 캐릭터 해적선장 랑디로, 아, 해군대령 랑디로 해서 좀 찾아봤는데, 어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월광이나 아니면 뭐 하-, 성약 한정 캐릭터에서 자기가 좀 원하는 캐릭터를 넣어서 게임을 시작하면은 좀 수월해요. 어, 근데 어떤, 어떤 월광이나 어떤 아니면 한정 캐릭터들이 좋은지는 뭐 나중에 따로 영상을 뭐 찍어서 한번 올리든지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. 리세계에서도 이제 아무리 계정 한정 캐릭터나 아니면 월광 캐릭터가 많은 계정으로 시작해도 한계가 있거든요. 제가 볼 때는 요즘 좀 괜찮은 리세계를 찾는다고 해도 이제 뭐 월광 캐릭터 한 여섯 개 정도가 한계인데, 자기는 이 게임이 너무 마음에 든다, 더 돈을 아끼고 더 효율 있게 게임을 시작하고 싶다 하시는 분이 혹시 계시면은 이제 리세계 다음으로 추천한 게 이제 뭐 계정을 진행계를 구매하는 거거든요. 여기가 이제 아이디팜이라는 사이트인데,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좀 좋은 계정들, 사람들이 이제 플레이했다가 이제 접는 계정들을 이렇게 팔거든요. 이렇게 뭐 팔백만 원짜리 계정도 있는가 하면은 어 여기 뭐 십몇만 원짜리 계정도 있고 그런데, 근데 이런 십몇만 원짜리 계정도 리세계보단 훨씬 좋아요. 왜냐하면은 리세계는 이제 계정 월광 네저 네 마리 다섯 마리에서 뭐 이제 육만 원 칠만 원 받는다고 치면은 이런 건 이제 뭐 열, 십팔 월광인데 뭐 십육만 원이잖아요. 한 마리 월광 뽑는데 이제 천장 친다고 가정하고 구십만 원, 백, 뭐 백만 원 이렇게 박는다고 하면은 십팔 월광인데 십육만 원이면은 가격 대비 효율이 좋은 거죠. 음. 한 가지 이제 좀 주의해야 할 게 있으면은, 여기 이제 진행계 중에 구글 이 차 미연동 이런 계정들은 괜찮은데 구글 이 차까지 연동된 계정들이 이런 게 있어요. 보면 이런 것들은 피하는 게 좋은 게, 계정을 구매할 때 이 계정 사는 사람한테 뭐 각서나 아니면 뭐 서약서 이런 걸 뭐 받긴 하지만 이 차 연동까지 된 계정들은 그 본주 되는 사람이 나쁜 마음 먹으면은 이 계정을 회수를 할 수가 있어요. 그 결-, 게임에서 결제한 이력이 남아 있으면은. 음, 그래서 그런 위험들이 없, 없는 계정을 하려면은 뭐 일 차 연동된 계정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. 아니면은 뭐 미연동 계정 이런 것들. 그러면은 뭐, 뭐 이십팔 월강인데 이거는 왜 십칠만 원이고 여기는 이제 뭐 자세 상세한 건 안 적혀있는데 왜 이런 계정은 팔백만 원이나 하는 건가요? 라고 하시면은 어, 캐릭터 풀만으로 결정되는 게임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장비나 어, 그런 걸로도 결정되는 부분이라, 예를 들어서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탯이 보통 이제 속도인데, 그런 속도템이 많은 계정은 어, 많으면 많을수록 값어치가 상승해서 뭐 팔백만 원까지 가기도 하고 뭐 천만 원까지 가-, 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이 팔백만 원짜리 지금 아이디팜에 있는 계정이 합리적인 가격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, 보통 이렇게 비싼 계정들은 그런 아이템 풀이 좋은 계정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이런 계정으로 시작하면은 처음부터 모두 완, 너무 완벽하게 캐릭터들이 다 있고 막 속도템들이 다 있고 막 그래서 아, 어, 조금 심심할 수 있어요. 어쩌면은 가장 정이 안 가는 계정이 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은 처음부터 자기가 갖고 온 계정들이랑 아니면 이제 그게 아니면은 처음부터 모든 게 완벽하게 어, 준비가 돼 있던 계정이랑 하면은 당연히 처음부터 자기가 하나하나 갖고 온 계정이 더 정이 가겠죠. 네, 이렇게 에픽세븐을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대충 알아봤습니다. 뭐 이제 리세계에 관해서 어떤 월강을 들고 가면 좋을지, 어떤 한정 캐릭터를 들고 가면 좋을지에 대해서는 따로 또 영상에서 한번 다루도록 할게요. 유바.